갑니다. 자, second. 본문 삼이요. 자, second, when you are in a state of extreme sadness or pain, you have a really good cry and your drainage system simply cannot deal with the volume of tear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있잖아. 네가 극도로 슬픈 상황이거나 아니면 고통스러운 상황이면 너는 정말 제대로 한번 울어 제끼겠지 라는 말이야. 정말로 좋은 울음을 가진다라는 말은 제대로 우는 거지. 그치? 자, 이럴 때 네가 한번 진짜 극도의 슬픔이나 고통의 상황에 있어서 정말 제대로 울 때. 그래서 아, 그러니까 아니, sorry. 어, 극도로 슬픈 상황이거나 아픈 상황인데 너는 정말 제대로 울게 되고요. 그리고 너의 어떤 배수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어디 안에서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어 지금? 눈 속에서. 그지? 눈의 그 코너에 눈물이 빠져나가는 그 배수구 같은 게 있다고 했잖아. 그지? 자, 거기가 단순히 그 눈물의 양을 처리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the excess fluids now flows over your eyelids and down your cheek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과도한 양의 양의 그 fluid, 액체, 뭐 말하는 거야? 과도한 눈물 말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과도한 액체는 이제 너의 눈꺼풀을 넘어서 뺨 아래로 흘러내리기 시작한다 이 말이지. 흘러내려요. 오케이. 자, 그래서 there have been many theories about the origin and function of emotional tears. Emotional tears. 자, 그래서 있잖아. 이런 감정적인 눈물에 대한 기원과 기능에 대한 많은 이론들이 존재하더라. 존재를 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a prevailing theory in the sixteen hundreds held that emotions, especially love, heated the heart, uh, which generate water vapor in order to cool itself down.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천구백, 아니, 천육백 년대에 지녀진 이론. 자, 어, prevailing, prevail이 뭐예요? 성행하다, 지배적이다, 만연하다, 팽배하다예요. 그래서 prevailing, 그때 당시 천육백 년대 당시에 어, 만연했던, 그러니까 널리 알려졌던 이론이라는 말이에요. 그치? 아, sorry. 뭐하냐, 지금? 알려졌던 이론은 자, That절이라고 생각을 했다. That절을 담고 있었다 정도로 어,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담고 있었냐면 감정, 특히 사랑이 음, 심장을 데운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여기 오케이. 자, 그래서 뭘 한 거야? 수증기를 발생시킨 거야. 사랑을 하면 어, 심장을 진짜 말 그대로 열을 가해서 이렇게 마음이 보글보글 끓어가지고 뭐가 나온다고? 수증기가 나온다고, 몸 안에서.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아, 보글보글 끓는 게 아니라 진짜 마음을 막 데워. 자, 그래서 그 스스로를 좀 식히기 위해서 그런 수증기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치? 그러니까 뜨거워진 마음을 식히기 위해서 감정적인 눈물이 생긴 거예요. 그쵸? 이거 이해 가요? 안 가요? 왜요? 아, 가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여기서 itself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this theory was rejected when Niels 뭐시기가 누구냐면 덴마크의 과학자인데 이 사람이 육백육십이 년에 that절을 발견했을 때 이 이론은 거부가 된대요. 됐지? 뭘 발견했냐면 not A but B. 자, 상관접속사 여기 표시 하나 해줍시다. A가 아니라 B. 자, 수일치는 어디? B. 됐지? 다시 한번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여기에서 수일치는 어디라고? B. 네. 저게 R로 나오면 땡 할, 그러니까 영 점 오 초 안에 알아낼 수 있을 정도로 외워둬야 되는 자리예요. 저 위치가 바로. 오케이? 저는 lacrimal gland, 눈물샘이라고. 그치? 자, 그래서 봐봐요. 감정이 아니라 바로 이 눈물샘. 이게 어디냐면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 눈물샘이라는 건 어, 눈의 안쪽 귀퉁이에 자리 잡은 작은 구조물. 이 눈물샘이 바로 눈물의 적절한 기원이다 라는 점을 덴마크의 한 과학자가 밝혀냈대. 그치? 자, 그래서 이 덴마크 과학자의 이론은 뭐였냐면 눈물이라는 게 눈을 수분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단순히 한 그런 방식이다, 방법이다라는 것이었다. 아, 구조 보이지? 예.
자, 그래서요. 봅시다. A theory that crying removes toxic substances from the body 그래서 during uh, times of stress gained some popularity in the twentieth, the twentieth century, although not scientifically prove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전체 문장에 본동사 찾아볼래요? 본동사 gained요. 오케이. 어. 자, 그래서 theory가 주어지? 그러면 이 that은 뭐야? 뒤에 봐봐. 불완전하면은 관계사 절일 거고, 관계대명사 절일 거고, 완전하면 동격 아니면 관계부사일 텐데, 여기는 관계부사이기 좀 어렵겠지. 선행사가 장소, 시간, 이유, 방법을 나타내는 게 아니니까. 그지? 자, 그래서 이거는 동격 봐주시면 돼요. 완전하잖아. 그치? 자, 그리고 여기 that은 주격관대. 보이지? 자, 보자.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쌓이는 몸으로부터의, 아, 이거 정확하게는 body가 아니라 몸으로부터 다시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스트레스를 받을 때 from the body, 몸으로부터 쌓이는 독성 물질을 제거, 아, 그 눈물이 제거를 해준다라는 이론이 이십 세기에 인기를 얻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빨리 됐니? 됐습니까? 됐어요? 어. 비록 과학적으로 이게 증명된 건 아니지만요. 그죠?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은 없어요. 일치 불일치에서 조심하라. 자, 그래서 자, 어, 주어동사 생략되어 있고요. 이렇게 봐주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말했듯이 여기 주격관대 선행사가 substances예요. 그러니까 여기 build에 s 없는 거 조심해 주세요. 선행사가 body가 아니에요. 그치? 자, 그래서 in recent years, 최근 몇 년 동안에 evidence is mounting in support of new theories. 자, mount가 뭐예요? 증가하다예요. 됐어요? 증가하다, 상승하다, 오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mount.
레슬링이나 이런 거에서 mounting한다는 말 몰라요? Mounting? 알지? 상대 타고 올라가서 막 이렇게 기술 걸고 하는 거 mount라고 하거든? 오르다 라는 말이야. 자, 그래서 봐봐. 최근 몇 년 동안 증거가 그 새로운 이론을 어, support하는, 지지하는 많은 증거들이 뭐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쌓여가고 있다. 이거지. 그치? 다음. Uh, one of them is that emotional tears trigger some uh, trigger social bonding and human connectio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것들 중, 그 새로운 이론들 중 하나는 뭐냐면 감정 눈물이 사회적인 어떤 유대감과 인간의 어떤 연결을 촉발한다는 점이다. 그치? We cry from a very early age to bring about a connection with others. 다시만 가볼게요. 자, 우리는 있잖아요. 매우 어렸을 때부터 울어요. 뭐 하기 위해서 울어요? 다른 사람들과 뭔가 연결을 bring about, 유발하기 위해서 울어요. 그냥 어렸을 때 옹알이고 안 할 때, 뭔가 말 제대로 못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방금 기저귀를, 그러니까 실례를 했어. 볼일을 봤어. 그래서 누가 이거 기저귀를 갈아줬으면 좋겠어. 너무 불편해. 그럴 때 어머니 저 기저귀 좀 갈아주세요 라고 안 했잖아. 울었잖아. 왜? 그지? 불편해. 그 다음에 나 너무 배고파. 어, 배고파 죽겠어. 어머니 밥 좀 주세요 라고 안 했다. 젖병에 좀 데워서 밥을 좀 주세요 라고 안 했다. 그지? 어, 울었다고. 의사소통이 우는 걸로 시작해요. 그지? 왜냐하면, 자, for, 여기서 for는 의미 접속사, because의 의미입니다. 접속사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we come into the world and emotionally unequipped to deal with anything on our ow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신체적으로나 아니면 감정적으로나 준비되지 않은 채로 이 세상에 왔어요. 분사구문이요. 봤어요? Equip이 뭐냐면 장비를 갖추게 하다예요. Equip.
장비를 갖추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되지 않은 채 뭔가 신체적으로도 감정적으로 준비되지 않은 채로 세상에 왔다. 그치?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귀엽고 되게 보호해주고 싶은 모습인 건 진화론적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죠. 그치? 거기다가 울면 사람은 동정심이라는 게 생기죠. 그래서 우- 울고 있는 존재에게 동- 막, 막 공격적인 그런 감정이 유발되진 않잖아. 뭐가 그지? 자, 그래서 진화론적인 이유는 이런 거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처리하기에 준비되지 않은 채로 왔다. Unequipping 하면 말이 안 되는 거 아시겠죠? 그쵸? 자, 그래서 even though we become more capable as we grow. 자, 심지어 우리가 자람으로써 좀 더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never quite grow out of occasional attacks of helplessness. 우리는 있잖아, 이따금씩 이따금씩 닥치는 그런 무력감의 공격으로부터 어, 벗어나서 자랄 수는 없었다. 자, 그래서 그것에 벗어날 수는 없었다. 아, 그래서 grow out of에서는 그냥 거기에서 벗어난 상태가 되다 정도로 받아주면 될 것 같아. 벗어날 수는 없었어. 아무리 성장해가지고 우리가 강해져진다고 하더라도 혼자서는 뭔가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무력한 순간들이 한 번씩 인생을 살면서 옵니다. 그렇죠? 자, 그럴 때 crying signals to other people that we are experiencing some important problem that is beyond our ability to cope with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울음이라는 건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뭐라고요? 우리가 어떤 중요한 문제를 겪고 있는 중이라고요. 여기 보여요? 이 that이 뭐예요? 방금 해석으로 알려주긴 했는데 that은 명접 그래요? 그치? 자, 그래서 이거 중간에 가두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겪고 있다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우는 거는 신호를 보낸다. 됐어? 어떤 문제야? 다룰 수 있는, 처리할 수 있는 우리 능력을 넘어선 문제. 너무나 중요한 문제. 그치? 자, 그래서 이천십육 년의 연구에서 자, test subject라고 하면 subject는 피실험자, 피, 어, 뭐, 피실험자를 말하거든. 그러니까 실험 대상자야, 그냥. 그치? 실험 대상자는 were shown a photograph of someone visually crying and then shown the same photo with the tears removed. 여기서 주요가 두 개 있습니다. 자, 일단 of에 대한 목적어는 뒤에 나오는 crying이에요. 안 돼? 알았어? to부정사 안 돼. 다음 두 번째 여기 뭐예요? 대상. 자, 눈물은 지가 지워요, 지워졌어요? 지워졌어요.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눈물이 그치? 자, 이천십육 년의 연구에서 피실험자는 어, 누군가 정말 누가 봐도 눈에 띄게 울고 있는 그러한 사진을 봤고 그런 다음 똑같이 눈물이 지워 똑같은 사진인데 눈물이 지워진 상태의 사진을 본 거지. 그래서 여기서 야, 그러니까 show 말고 이 show의 과거형 나오면 말이 안 되는 거야. 보여준 게 돼버리는 거야. 피피 두려워야 돼. 그렇지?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they were much more likely to reach out to the person in the first photo. 그래서 그들은 첫 번째 사진에 사람에게 훨씬 더 많이 도움을, 그러니까 그, 뭐라 해야 돼? 그 사람에게 더 다가갔다 이 말이지. 됐지? 도움을 주려고 했다 이 말이지. 아시겠죠? 오케이. 하고 last 자, 이거 볼게요. 이거 몇 개까지 있어? Supplement 있나? 있어? 맞다, 맞다. 이번에 supplement 안 들어간 거지? 음. 잠깐만요, 이거. 아니, 이거 정리하는 거, 눈물에 대해서 전체 내용 정리하는 거는 쌤이 이거 눈물 파트 끝나고 나중에 한꺼번에 한번 정리 한번 해줄게요. 같이. 이렇게.